자, 여러분들, 저는 흥선화 찬양 유튜버 열매님입니다. 자, 오늘 날짜는 7월 24일이죠. 네, 내일 7월 25일에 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캠을 켜고 한번 공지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업데이트 폭탄을 알려드리려 했지만 완성도랑 iOS 동시 업데이트 목표로 인해 방과후 파티와 모드와 클랜 개편은 다음 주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다행이네요. 만약에 이거를 내일 하려고 했으면 내일 유튜브 4주년이었는데 참 큰일 날 뻔했죠, 저는. 자, 일단 업데이트 안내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이것만 살짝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스토리 모드 밸런스 패치. 히어로즈에 수련하는 좀비를 중심으로 밸런스 변화가 생깁니다. 달걀 좀비 체력 33% 감소. 이게 달걀 좀비가 기존의 체력이 90이거든요. 33%로 계산을 하면 소수점을 그냥 뺀다고 가정해서 60 나옵니다. 60. 이게 60이라면 레인저 크리티컬 한 방에 이제 달걀 좀비가 죽어요. 레인저 크리티컬 한 방에 달걀 좀비가 죽습니다. 히트 풀스윙 한 방이랑 일반타 한 방이면 달걀 좀비 죽고요. 예전에 90에서 60으로 하향을 먹었습니다. 일단은 너프, 얘네 일단 좀비는 너프인데 우리한테는 클리어하기 쉬우니까 우리 쪽에서는 클리어하기 쉬우면 뭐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달걀 좀비 처치 점수가 100점 감소. 원래 기존에 700점이었는데 600점으로 하락한다는 소리네요. 히어로즈의 밸런스가 이게 랭킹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이제 하드 모드네요. 맥반석 달걀 좀비 체력 33% 감소. 이걸 제가 계산해보니까 이게 좀 엄청 미쳤어요. 이거 커요. 원래 맥반석 달걀 좀비가 체력이 180이거든요. 180인데 33%를 먹으면 소수점을 빼면 120 나와요. 120. 네, 120점으로 이제 하향을 먹습니다. 하향을 먹고 이제 맥반석 달걀 좀비의 처치 점수가 300점 감소. 원래 2100점이었는데 1800점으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1800점으로. 그 다음에 이제 오야, 폭주 좀비도 이게 너프를 먹었네요. 폭주 좀비 체력이 22% 너프 되었습니다. 이게 폭주 좀비가 달걀 좀비랑 체력이 똑같아요. 네, 90인데 22% 너프 먹어서 소수점 빼면 약 70 나와요. 70. 소수점 빼면 70 나옵니다. 70. 폭주 좀비 이동 delay 속도 증가. 이게 그거네요. 원래 폭주 좀비 같은 경우에 이게 얘가 이동을 하다가 멈추고 이동을 하다가 멈추고 그러잖아요. 이 그 멈추는 시간이 살짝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난 또 이동 속도가 증가한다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 살짝 멈추는 시간이 증가한다는 얘기네요. 네, 속도가 증가한다는 얘기고요. 덩치 좀비 이동 속도 너프. 솔직히 덩치 좀비 같은 경우에는 얘를 나는 눈 없는 좀비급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얘를 어떻게 패치할지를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얘네들은 솔직히 앞에 나오는 달걀부터 폭주 이것까지는 솔직히 크게 체감이 올 것 같은데 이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거는 직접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용 후 또다시 밸런스 패치가 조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게 이번 주에만 패치를 먹는 거니까 다음 주에도 또 패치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좀 그래요. 이게 얘네가 달걀 좀비랑 맥반석이 진짜 얼마나 히어로즈에서 겁나 골치 아팠으면 얘네를 너프를 시키지. 아무튼 다음. 그 다음에 여름맞이 신규 스킨 출시합니다. 하복을 입은 좀비고 친구 4명이 왔습니다. 더불어 여름에나 만나는 스킨들을 다시 만나보세요. 하복 나르샤, 하복 케빈, 하복 이면지, 하복 곽준영. 그리고 예전에 팔았던 스킨들을 다시 판매하네요. 근데 아쉬운 거는 네, 산화가 없으니까 아쉬운 겁니다. 아, 산화가 없네요. 신규 액션 24종 추가. 다양한 코스튬 스킨들의 액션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갤러리 3종 오픈. 이제 갓선백에서 좀비 스킨이 나와도 반가울 수 있습니다. 좀비 스킨으로 구성된 새로운 갤러리를 구성해보세요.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종공갑에서 하도 좀비 왜 나왔어? 아, 나 무지야 좀비 나오는 거 싫단 말이야. 아, 말좀비 뭔데? 아, 아수라. 그렇게 나와가지고 내가 볼 때 이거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추가 안 했으면 분명 지금쯤 계속 욕먹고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오, 이건 저한테 아주 좋은 거네요. 싱글 스토리 그 랭을 도전하는 사람으로서 아주 획기적인 거네요. 검은 주방의 특식. 싱글 스토리 모드 검은 주방 플레이 시 깃털 잉크 양피지. 어? 양피지. 아, 그거 노트네. 노트로 명칭을 바꿨나? 양피지로 명칭을 바꿨네. 아, 잠깐만. 이게 지금 주의해야 돼요. 싱글 스토리 1만 해당되네요. 이거 마녀에 적용 안 돼요. 마녀에 적용 안 되네요. 부글부글 그습. 누군가 입맛을 다시는 소리에 평준면이 정신을 차렸다. 이게 대체 알 수 없는 재료들과 향기롭게 요리되고 있는 그 악몽은 계속된다. 근데 이게 좀비가 뭔지 살짝 일단 예측 안 가요. 하나 인간인가? 이게 준범인가? 붉은 달밤의 댄스 파티, 엠블럼 핏빛 미러볼 획득. 이게 그런 거네요. 그 로맨틱 매직 스쿨 그거랑 똑같네요. 이것도 하면 이가수 주겠지. 쿵짝쿵짝쿵짝. 흥겨운 비트 소리와 열정적인 춤 사이 잉 그에 건맞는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흥겨움을 돋운다. 이 밤이 끝나는 날까지 그들의 춤은 계속된다. 일단은 맥스, 제가 볼 때 이거 맥스 야생마, 적토마고 이게 백마고 이게 흑마 아닐까요? 살짝 예상해봅니다. 그 다음에 오야, 이거는 꼭 필요하다. 예방접종. 히어로즈 하드모드 입장권 2배 획득. 좀비들은 울부짖는다. 마치 아프게 놓지 말라는 듯. 그랬다는 듯 좀비도 고통을 느낀지는 의문이지만. 일단 이거 한번 예측해볼까요? 자, 이거는 내가 볼 때 일단 이거 그 팅커벨 같고요. 팅커벨 선훈 하나. 팅커벨 좀비 같고요. 나 얘 복서 좀비 같고, 이거 살짝 느낌 보니까 치어리더 같고, 얘 검도 같아요. 아무튼 일단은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방과후 파티랑 클랜 개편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을 일단 오늘 알아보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제일 기대를 하는 게 이 신규 갤러리랑 이 스토리 모드 밸런스, 이게 솔직히 전 메리트가 가장 커요. 일단 내일 업데이트 점검 시간은 10시, 뭐야? 잠깐만, 뭐 일찍 하네? 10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한다고 하네요. 오전이네요. 아마도 이게 지금 방학 시즌을 맞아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